아까 이제 손질한 달래가 있는데,
아, 불낙볶음.
네, 4, 5cm 길이로 잘라서 이미 잘라진 낙지 혹은 잘라서 데치면요, 쫄깃한 맛이 되게 좋고요. 데쳐서 자르시면은 그 육즙이랑 풍미가 되게 좋아요. 근데 오늘은 볶음이니까 쫄깃한 식감이 중요하잖아요. 낙지를 한꺼번에 넣어주시고, 그리고 저희가 2차로 한 번 더 볶을 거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조리가 많이 되면 안 돼요. 자, 핏물 제거해 주시고요.
네.
그다음에 좀 굵직하게, 낙지가 채 모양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약간 굵직하게 채를 썰어줄게요.
이것도 역시 비슷한 사이즈로.
네, 비슷한 사이즈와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간장, 국간장, 아, 네.
아, 국간장. 파.
다진 파 넣어주시고, 다진 마늘도 넣어주시고, 그다음에 설탕, 물엿이나 올리고당, 액체 조미료 넣어주셔야 되고요. 후춧가루. 네, 이렇게 하셔가지고 육류가 조금 더 미리 해주시면 좋습니다.
예.
속도를 맞추시려면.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따로 하죠. 그래서 먼저 간이 좀 배야 되는 것에다 간을 한 다음에 이제 나중에 간이 배도 되는 재료를 옆에다 이렇게 들기름, 식용유.
예.
네, 이제 들기름은 들기름의 향은 살리고 그다음에 끓는 점은 식용유가 높아주는 거죠.
왜죠?
그래서 이거 두 가지 기름을 쓰시면 되게 좋아요.
아. 예.
오늘 달래 알뿌리를 먼저 볶아서 좀 향을, 네, 알뿌리를 볶아서 향을 좀 내주겠습니다.
어? 달래가 먼저 들어가네요? 아, 향을 내기 위해서.
네, 바로 우리가 양념한,
고기들 다 들어갔습니다.
네, 그래서 고기는 흐트러가면서 볶으셔야 돼요.
와, 끝내준다 이건 진짜.
네, 이렇게, 네, 이렇게 고기가 약간 익어가면 이제 이때 채소를 넣어주시는 거예요.
고추랑 양파.
네, 고추랑 양파 넣어주시고,
오늘은 빨간 양식이 좀 적게 들어갔습니다.
네,
고운 고춧가루 약간.
네, 조금 이렇게. 근데 그 간장색으로 볶아도 너무 예쁘잖아요. 네, 이렇게.
맞아요. 예. 자, 이렇게 불낙볶음이 완성됐습니다.